저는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을까요? 저의 처음 기억은 이 붉은 실들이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럽고 때로는 저를 지탱해주는 것 같았던 나의 모든 세상은 이 실들로 시작되었답니다. 하나, 둘, 실들은 나를 감싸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포근했지만 이내 나를 붙잡는 끈이 되었죠. 시간이 흐를수록 실들은 더 단단해지고 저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 아래의 자유로운 흙냄새, 저 위에 끝없는 하늘, 그곳으로 갈 수 없었습니다. 이 실들은 저를 지탱하는 동시에 저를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어느 날 알 수 없는 열기가 느껴졌어요. 낯선 냄새, 두려움이었을까, 아니면 어렴풋한 희망이었을까요? 실들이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고통스러운 열기가 저를 감쌌지만 이상하게도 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불꽃은 저의 굴레를 태우고 있었습니다. 저의 과거, 집착, 저를 묶어왔던 모든 것들을. 불꽃은 춤을 추듯 타올랐고 하나, 둘씩 붉은 실들이 끊어져 내렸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묶여 있지 않습니다. 뜨거웠지만 그것은 해방의 불꽃이었습니다. 저는 사라지는 굴레 속에서 새로운 저를 보았습니다.